이번 여행의 절반을 같이 할 제가 아끼는 동생을 소개합니다. 어제 밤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어제는 뭐 관광을 할 수가 없었고, 이 친구는 태국이 처음이라 제가 좀 이것저것 태국을 소개해 주려고 계획을 나름대로 짰는데 막바지 우기라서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어제 밤부터. 일단 날씨 때문에 어떻게 관광이 진행될지는 좀 걱정이긴 하지만 오늘 또 동생이 먹고 싶은 음식점이 있다고 해가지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5분 뒤에 온다는데 뭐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 방콕은 항상 이렇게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서 차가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방콕에서 택시를 탈 때는 여유롭게 움직이시거나 완전 시내는 피해 주셔야 돼요. 갑자기 날씨가 좀 맑아졌어요. 오늘 날씨 요정 열일할 수 있도록. BYD 아토 3라는 차인데 어떤 차인지 궁금하네요. Hello. Sorry, scan? 폼페이?
응?
Scan?
Yes.
중국 전기차.
아, 진짜.
중국 전기차를 탔습니다. 불타는 거 아니겠죠? 불타면 뛰어내릴 수 있어?
생각보다 안 덥네요.
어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안 더운데요.
방콕?
네.
별로 안 더운 대신 비 오니까. 우기에 방콕에 오시는 분들은 진짜 날씨 체크 잘 하시고 동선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숨막히는 교통체증을 뚫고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음식점 다 왔는데 여기는 관광객이 없는데요. 와, 아니, 줄 너무 길잖아. 사람 너무 많은데?
먹을 수 있겠어요?
Hello, how many people are in the queue?
1, 2, 3.
아, 오케이. Waiting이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메뉴판 보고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난 일단 요거랑 찾아보자.
아이폰 실험으로.
2.1.
2.1? 아, 숫자가 있구나. 120.
어떤 거?
38.
나도 이거 봤어. 좋아. 개미야?
어디요?
오. 백종원 유튜브? 백종원 유튜브에 나온 방콕 맛집에 왔는데 사실 태국에서 저는 이렇게 줄 서서 기다려서 먹은 적이 없거든요.
진 맛집에서.
네. 근데 이 친구가 찐 맛집이라고 지금 백종원 유튜브 한 개 보고 <laughs> 찾아왔는데 맛이 없으면은 저는 상당히 비난할 예정이라. <laughs> 이게 무슨 냄새라고?
잘했지. 진짜 양치 안 한 그 침 냄새.
이 동생이 가래침 냄새 난다고 한 소스 체험해보겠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응?
괜찮아?
형.
존맛까지는 아니야. 솔직히 걔 존맛까지는 아니잖아. 중간 점검으로는 그렇게 맛집은 아니다. 인정합니까?
먹을만 하잖아요.
아, 내가 먹을만 하는데 인정합니까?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래도 시도는 좋았다. 카메라 앞에서? 선풍기 바람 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맛있어. 솔직히 말해, 맛있어.
맛있다기보다
신기하다.
이게 조금 낫다.
이렇게 튀긴 고기 들어간 이거 드셔보셨어요? 식당은 뭐예요?
어제 알려줬잖아.
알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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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로이. 알로이가. 아. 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아끼는 동생이 찾아온 식당이라서 맛있게 먹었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찐 맛집은 아니다. 30분을 택시 타고 20분을 웨이팅해서 먹을 정도의 맛집은 아니었다. 하지만 우리의 추억은 남았다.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데요. 불만족스러운 표정인데. 완전 로컬 느낌이지만 중국인들이 많이 먹고 있는 로컬 식당 여기입니다. 출라 50 키친. 검색의 신 우리 동생이 찾아온 맛집 탐방 끝내고 생과일 주스 하나 빨러 갑니다.
이거에서 차라리 이게 진짜
<laughs> 생과일 주스 먹고 싶어? 아, 진짜 로컬 푸드를 원하면 체험해. 여기 그 뒤에 있네. 얼음도 있어. 어때?
매일 매일 하네.
<laughs> 태국은 쇼핑몰 여행이 답입니다. 쇼핑몰 투어가 답이에요. 너무 덥고 위생적으로 조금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쇼핑몰에 오면 비교적 깨끗하고 시원해. 시원한 환경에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저것도 먹어봐야 돼. 타이티라고 먹는 코스긴 하거든. 너무 많은데? 찾아볼까? 네이버에? 제일 맛있는 쌈얏 미타운 백종원 맛집 슐라 오즈키친 <laughs> 애프터유. 이거 유명하거든? 나 저번에 못 먹었어. 망고빙수.
맛있죠.
갈까?
근데 교복 입은 친구들이 되게 많네. 저번에는 교복 입은 사람들 많이 못 봤던 것 같은데 그때 방학 시즌이었나? 이거 먹을까?
네.
Okay, one mango sticky rice, normal size, please. GLN이라고 QR코드로 결제하는 게 있는데 원래는 GLN의 앱이 따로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결제를 하면 되게 빨라요. 7월부터인가? 갑자기 그 소형 상점 GLN 앱을 통해서 결제하는 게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공지사항에 그렇게 떠서 다른 뭐 하나은행이라든가 국민 네 군데에서 GLN이 또 연계된 게 있어요. 근데 제가 하나은행을 써서 하나은행 GLN으로 쓰는데 진짜 개 느려 터졌어요. 진짜 개 느림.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결제가 계속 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 하나은행 시스템 자체가 제가 해외 외국의 유럽에 살 때도 하나은행 어플이 진짜 유독 느렸어요. 왜 앱을 그런 식으로 만드는지 모르겠네. Thank you. 이렇게 생겼어요. 비주얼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 먹어야 되는데 지금 똥 싸러 갔는데 <laughs> 빨리 안 오네요. 녹으면 안 되는데. 기다렸잖아요. 아이씨.
아, 너무 맛있어. 근데 변기가 개 작아가지고
<laughs> 저희는 먹기 전에도 이런 똥 얘기를 서슴없이 합니다. 괜찮아?
빵 같은데? 안에 또
이거 그 망고 sticky rice라고 여기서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약밥? 같이 먹는 게 있거든. 좀 더 깔끔한 약밥 느낌? 아까 백종원 맛집보다 맛있지?
아니 이거는 근데 그냥 맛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빙수인데 거기 밥은 좀 별로. 한국인의 그거랑 안 맞아. <laughs> 너무 아 밥은 좀
안에 거? 위에만 먹어.
아 빙수에 밥을 넣었네.
<laughs> 난 아까 거기 밥이 맛이 없어서 이 밥을 지금 정정할게. 맛이 없지 않았어. 표정이 약간 썩는다. <laughs>
네, 여기도 많이 컸네요, 생각보다. 제가 옛날에 그 유튜브로 봤던 그걸로
언제 봤는데?
많이
이렇게 된 지가 졸라 오래됐는데. 좋은데?
좋아.
아, 이거.
김치 줄까? 라면 먹을래?
약간 정신이 나. 그 유니폼 살라 그러는데 한국에는 없더라고요, 이게.
축구 유니폼?
근데 여기는 뭔가 있을 것 같아요.
한국에 안 판다고?
파는데 없어요, 잘.
재고가 없다고?
사이즈가 없어요.
아, 태국에서 생산하는 게 많대.
유니폼.
정품 유니폼.
아, 진짜.
여기 있다. 아리풋볼 스토어. 여기 근처인데? 이거? 여기 있네. 아리풋볼.
25분?
택시 타면 13분.
그러면 걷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니요, 여기 안 막혀서 택시 타면 빠르지.
아,
쇼핑몰에서 요양을 잠깐 끝내고 태국에서 유니폼 생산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품이 좀 다양하게 있다고 해서 또 마침 가까이에 유니폼 샵이 있어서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그냥 걸어서 가기로 했습니다. 변덕쟁이 김경호 씨는 방금까지 시원하다고 해놓고 또 덥다고 하네요. 덧다면 안 나잖아.
그건 나을 것 같아.
<laughs>
아, 그냥 끈적?
여기가 아까까지 있던 쌈면 미타운 24시 운영을 한대요. 스타벅스도 24시고 밤늦게 쇼핑을 하거나 카페 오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싸면 미타운으로 오시면 됩니다. 태국은 버스가 에어컨 있는 거랑 없는 게 나눠져 있거든요.
아,
가격이 달라.
같은 번호여도. 아,
랜덤이야. 언제 올지. 태국에는 왜 이렇게 핑크색이 많을까요? 블랙핑크 때문일까요?
예?
<laughs> 정말 좋아하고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이 유니폼 샵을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20분 넘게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헛걸음하고 올 것 같거든요? 근데 구경하고 싶다고 하니까 일단 가보는 거지.
무조건 하나는 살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는 무조건 사고, 나머지는 좀
제가 이거 꼭 말씀을 드려야 돼요. 얘는 그냥 입만 열면 구라예요. 진짜. 입만 열면 구라라서 무조건 앞에 무조건을 붙인다? 무조건 거짓말이에요. 얘가 무조건을 붙인다? 그럼 진짜 무조건 거짓말. 내가 봤을 때 유니폼 딱 보고, 아, 형 생각보다 별론데요? 아, 형 그냥 한국에서 살게요. 100%.
일단 맛만 보고
<laughs> 근데 너 축구 잘 안 보잖아.
갖고 봐요. 옛날엔 많이 봤는데.
제일 처음에 너랑 얘기할 때 축구 얘기하니까 너 별로 안 본댔지 않아? 나랑 얘기하기 싫어서 그냥 안 본다 얘기한 거야. <laughs>
제가 요즘에 카오라인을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또 약간 관심이 또 생겼어요. 흥미가 생겼어요.
이거 타고 싶어?
저요? 저거 한번 타봐야 되지 않나, 여기 왔는데.
저거 타고 싶으면 너가 돈 내. 그럼 나 탈게. 나 저거 안 타고 싶거든.
진짜 비싸요? 그래봤자 1,000원, 2,000원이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래, 뭐 아깝다고. 1,000원, 2,000원 가지고.
알잖아, 나 짠돌인 거. 땀 안 흘릴 줄 알고 데오드란트도 안 했는데 곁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땀 생겼는데? 갓땀?
돈 안 젖었어요.
<laughs> 개 젖었어. <laughs> 아, 여기 갔다가 무조건 뭐 타자.
저것도 안 되겠다.
<laughs> 아, 일단 목적지 거의 다 왔고요. 저같이 이제 그지 여행객들은 절대 여행을 와서 쇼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 쇼핑조차 하지 않아요. 경호 덕분에 이렇게 또 몰랐던 곳들을 또 탐험하게 되네요.
제가 또 그런 거 찾아가지고.
<laughs> 검색 개뿔 씨. 이것도 내가 찾은 거잖아. <laughs> 아리풋볼샵 왔습니다. 혹시 뒤에
형.
혹시 이거는 그 커스텀인가요?
네. 이거? 저 옷 갈아입으려고 여기서.
메뉴야?
네.
올해 거야?
네. 저 이거 살라 그랬는데 한국엔 없거든요.
이쁜 거 많은데?
그러니까. 형, 제가 이따 했죠? 제가 이따 했죠? 아, 확실히 맞네요.
내가 잘 찾았지? 국뽕 컨텐츠 시작합니다. 한국 유니폼을 태국에서 찾다. 국뽕 레전드. <laughs> 국뽕 레전드. 여기서 찾다. 오, 여기도 있어, 국뽕. 너 사고 싶은 거 있네. 라민 야말 있는데?
어, <laughs> 라민이야?
아, 대형 없네요. <laughs> 뭐 물어볼까?
대용이 있나? 아, 이 마킹하는 게 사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마킹 비용 들겠지?
지금 고민 중이어서.
진짜로?
네. 삼성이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손 좋은데?
손 이거 국뽕. 와, 씨.
<laughs> 나 물어볼게. 유니폼을 얻기 위한 긴 여정을 끝내고 쇼핑몰 거리 안에 왔습니다. 땡모반.
Three floor? Okay, thank you. 태국에서 망고 주스랑 땡모반 마시는 건 진짜 쉬운 일인데 이걸 이렇게 찾아다녀야 되네. 여기는 약간 건강 주스인데? 없다. 방콕 내것. 내려가자. 방콕 내것 하나 찍을래? <laughs> 어? 하루 필름도 있어요. 그냥 길거리에 있는 거 먹자. 없다.
형, 왜 땡모반이 없죠? 얘네 이제 안 먹어요?
<laughs>
이거 찾기 어렵네.
뭐야? 쥐가 안 도망가고 저렇게 있다고? 인형인 줄 알았어요.
형, 저거 극혐이다. 두리안이랑 sticky rice 섞어놓은 거.
<laughs> 내한테 최악이네.
저 쥐. 다
<laughs> 아직도 있어? 언제까지 있는 거야? 여기 좀 이쁘다.
그 덕이동 그 로데오 거리 같은 느낌이?
<laughs> 덕이동 로데오거리라고 이게? 땡모반 어딨냐고. 나 저거 따라서 한번 찍고 싶은데.
형 좀 어울려요. 저 <laughs>
나 한번 찍어주라. MBK 센터라고. 여기서는 우리가 땡모반을 찾을 수 있겠죠? 어? <laughs> 땡모반.
있어요? 어.
Thai QR scan, scan, scan.
먼저 꺼낸 사람이 하죠.
<laughs> 야, 나 처음부터 안 돼. 잠깐만. 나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니다. 진짜.
저 진짜 정석대로 하고 있어요.
어. 나 지금 빨리 하고 있어.
아, 형!
아, 진짜.
진짜. 형이 안 들으시는 것 같아.
지금 매번 결제할 때마다 <laughs> 안 돼서.
얼마죠?
80.
80?
나 아직도 안 켜져. Sorry, can I get two straws, please? Thank you. 자, 드디어 땡모반 시식하시는.
드디어. 땡모반. 그냥 수박,
<laughs> 그냥 수박 주스야.
그냥 수박 주스네요. 근데 왜 이렇게들 호들갑을 떨었지?
그냥 땡모반 시원하니까. 시원하네.
땡모반이. 찐 로컬? 저 로컬 중요시하거든요.
그냥 로컬인 이유는 냉장고 없이 밖에 갖다 놓은 거야. <laughs> 그래서 로컬이야. 다른 게 로컬이 아니야. 위생이 별로 안 좋다. 그게 로컬이거든.
로컬의 맛.
<laughs> 과연 툭툭이는 얼마를 달라고 할까요? 왓아룬까지. 택시를 찍어보는 거야. 얼마가 나오는지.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면은 툭툭이를 타자.
네, 이게 진짜 형, 이거 아니에요?
아, 꽤 나오네.
20분 정도 걸려. 잠깐만 물어볼게요. 왓아룬 how much? No? 너무 멀어서 안 간대.
아,
택시 타자. 6개월 만에 온 왓아룬 야경에는 저런 구조물이 생겼어요.
와, 저거 뭐예요? 저게 와다론이에요?
어, 예쁘지?
아,
오, 여기도 생겼다. 오, 번개 봤어? 구조물도 새로 생기고 우기여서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밑에 물이 이만큼 찼어요. 원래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밑에 다 계단이었거든요, 이렇게. 왓아룬은 두 번 보는데도 예쁘네요. 근데 아까까지 사람이 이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저번에도 제가 오니까 사람 엄청 많아졌는데, 그러니까 내가 와서가 아니라 제가 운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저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여기 각도도 낭만이 있네요. 괜찮습니다. 지금 사랑하고 계시다면 왓아룬으로 오시죠. 번개 드디어 잡았다. 제가 개소리 하니까 번개가 치네요.
그 뭐였지? 무슨 크메르 양식 뭔지 아시죠?
이거 약간 그 무지함으로 나가도 <laughs> 괜찮나? 이미지 괜찮나?
크세르크스 양식, 크메르 양식,
<laughs> 크메르 양식은 있었던 것 같아.
크메르 양식 맞는 거.
몰라, 내가 아는 거는 바로크, 고딕, 베르세르크? 크메르? 뭐 아무튼 몰라.
베르세르크는 만화 아니에요?
<laughs> 아까 베르세르크라는 만화가 나오는 그 어원이 있을걸?
아, 그래. 어쨌든 그게 참 잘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 양식이 저 왓아룬 저 사원의 양식이라고?
아, 네, 그렇죠.
어떤 양식이라고?
크세르 양식. 아, 크메르 양식, 크메르.
<laughs> 아, 크메르 맞아?
형, 제가 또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다큐 같은 거.
다큐라고? <laughs> 왜 예능 같지?
베르세르크는
그건 없는 것 같긴 해.
베르사유 장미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크메르 양식 왓아룬을 보는 김경호 씨의 소감은 어떠신지?
태국스럽다.
태국스럽다.
이게 태국이다.
저거는 혹시 태국 <laughs> 아, 춤추고 난리 났네.
이건 태국이다. 와, 저기 재밌겠는데요? 저 안에? 춤추고 난리 났네.
나는 개인적으로 저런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백종원 맛집이랑 여기랑 어디가?
거기도 여기가 그래도 좀 더.
백종원 맛집보다는 왓아룬이다. 아, 왓아룬까지 빡센 일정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저번 여행 때 왔던 마사지 샵을. Good. Yeah, it's been a while. So this is my friend. <laughs> 제가 저번 여행 때 와서 너무 마사지 잘 받고 가가지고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연락을 하면서 꼭 다시 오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예약을 앱으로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Okay, first one.
First one. Everything good?
I missed you.
I miss you.
I missed you and here.
Have a seat ค่ะ Take off your shoe, please.
자, 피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In the water, please.
태국에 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마사지를 태국 온 지 24시간 만에 받게 됐습니다. 오늘 일정이 좀 빡셌죠? 처음 알게 된 계기가 제가 나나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묵었었는데 그 호텔에 있던 마사지 샵이었어요. 지금도 거기도 있고 이 샵이 지점을 하나 더 낸 거죠. 그러니까 나나역 근처에 하나를 더 냈는데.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전 새 거라서 그런지 시설이 되게 좋고 다른 샵을 안 가고 여기 오는 이유는 quality가 남다릅니다. 세족식이 끝났고요. 와, 무슨 엘리베이터로 이동을 하는데요? <laughs> 엘리베이터로 이동하는 마사지 샵. 와, 근데 여기 진짜 시설이 개 많이 들었겠는데? 와, 시설이 너무 좋다. 와, 그냥 private인데? 완전 새 거야. 극락 체험하고 왔습니다.
아, 추워.
태국에서 맥도날드 통만 크네.
응, 응.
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콘파이. 너 마사지 그냥 그랬어? 아프게만 했어?
그 맥날보다 한 롯데리아가 더 입맛에 맞다.
너?
응.
싸구려네.
한국인 입맛에 더
롯데리아 먹는 사람이랑 겸상 안 해. 아, 생각보다 별론데?
그지?
KFC 할 거야. 난 진심 피로 다 풀렸어.
진짜
난 처음에 핸드폰 하고 있었거든. 처음에 안 자다가 다리가 진짜 좋았어.
저 진짜 안 잤는데?
코가 소리 들었는데?
제가 코로 왔어요.
어.
그 아픈데 잘 수가 없는데? 미치겠네. 그냥 그만둬.
어.
그리고 금방은 1시간 반이야.
한국에서 1시간 반 이 정도 quality 받잖아? 그냥 8만 원이야. 4분의 1로 한 거야.